본격적으로 전기 파트에서 자동차와 연관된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. 그 제일 처음 나오는 것이 이제 축전지. 축전지라는 용어보다는 우리 배터리라는 용어, 용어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해서 좀 친숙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. 개념이 이래요. 이제 우리 처음 엔진이 구동되기 전에 미리 에너지를 저장, 전기를 저장했다가 어, 처음 시동 걸 때, 즉 엔진을 구동할 때 전기를 넣어주는 역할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자동차가 구동 중에도 전기를 계속 사용하잖아요. 그 전기를 사용할 때 이제 발전기에서도 전기를 쓰지만 저장했던 배터리에서 다시 또 사용해서 쓰기도 합니다. 그래서 기동장치의 전기적 부하를 담당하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원리가 이제 화학적 에너지를 전기로 바꿀 수 있도록 만든 장치다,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배터리 내부가 좀 어떻게 생겼는지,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 일단 보면서 좀 얘기를 해 보자는 거죠. 그래서 뭐 어렵진 않습니다. 이런 통에다가요, 지금 보시는 파란색 통이 있습니다. 파란색 통에다가 이제 어 여기 보면 노란색으로 표시된 금속이 있죠. 이 납을 집어넣어요. 이쪽 한쪽에는 한쪽에는 납을 집어넣고 한쪽에는 이제 이산화납이라고 표현되어 있죠. 이산화납 혹은 과산화납이라고 하는 표현도 씁니다. 근데 정식 명칭은 이산화납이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금속 두 개를 설치를 하고요. 금속 두 개를 설치를 하고 이제 전기 배선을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. 전기 흐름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에 뭐 이렇게 전구를 집어 넣는 거죠. 설치를 해놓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이 상태만으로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기 위해서 전해액이란 걸 이제 부어 넣어야 돼요. 이제 전해액이 뭐냐면 이제 묽은 황산을 이제 전해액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. 전기를 만드는 액체로 사용을 할 겁니다. 우리 물의 비중은 얼마입니까? 우리 물의 비중 일이죠. 기준 비중 일입니다. 근데 황산의 비중은 일 점 팔 정도 되거든요. 물에다가 황산을 조금씩 넣으면서 만드는 것이 맞다. 왜? 이걸 반대로 해버리게 되면은 화학 반응이 너무 격렬하게 일어나서 위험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